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자, 비타민C의 효능과 메가도스 그리고 주사제까지 알아봤었는데요. 자, 보시죠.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천연 비타민C와 합성 비타민C의 차이 그리고 복합제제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C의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천연비타민C, 합성비타민C, 이 천연과 합성을 약간 섞어놓은 듯한 그런 비타민C도 있고요. 또 buffered 비타민C라고 해서 중성 비타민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가 서서히 흡수되고 녹을 수 있게 하는 서방형 비타민C, 그리고 마지막으로 liposomal 비타민C까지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죠. 오늘 볼 거는 천연 비타민C부터 합성 비타민, 그 다음에 천연과 합성을 합쳐놓은 거, 요 세 번째까지 그 제품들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연 비타민C는 일종의 자연물이나 레몬, 아세로나 같은 이 과일을 물리적인 가공만 해서 먹는 건데요. 그대로 분말화를 해가지고 동결건조해서 먹는 것들을 천연 비타민C라고 하는 거죠. 천연 비타민C의 장점, 이거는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는 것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바이오플라보노이드는 이 플라본, 이소플라본, 안토시아닌, 사포닌 이런 수많은 식물성 phytochemical이 그 자체로 들어가 있어서 항산화 작용이 있고 내 몸 자체에 있는 항산화 효소를 자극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물성 phytochemical이 비타민C와 이렇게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는 겁니다. 다만 오렌지 한 개당 70ml 정도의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까 비타민C를 1000ml 정도를 먹으려면 오렌지를 15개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참 어렵죠. 국내 천연 비타민C라고 알려진 제품들을 찾아보면 비타민C 두 정에 100ml, 그러니까 한 정당 50ml 정도뿐이 함량이 안 돼요. 그래도 아세로나는 20에서 25% 정도가 비타민C를 함유하거든요. 이거를 가루한 제품들은 4캡슐에 500ml 정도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근데 한 캡슐에 한 125ml 정도 되는 거네요. 천연 비타민C 제품을 고르실 때도 뭐 몇 달치에 얼마 이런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함량에 어느 정도 가격인지 잘 따지셔서 또 고르셔야 합니다. 이 정도의 비타민C 함량이면 그래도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는 제품인데 1000ml 정도의 비타민C를 먹으려면 하루 8캡슐 정도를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연 비타민C로는 우리가 말하는 메가도스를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가격의 합성에 비해 함량 대비 개월수를 따지면 정말 많이 비쌉니다. 천연 비타민C는 용량을 적게 먹어도 되는 유아 아이들이나 또 메가도스를 하지 않고 나는 저용량의 비타민C를 먹어야겠다, 가격도 나는 크게 상관없다, 이런 분들에게 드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비타민C 성분은 L-ascorbic acid 또는 ascorbate라 부릅니다. 이 합성 비타민C나 아세로나 로즈힙, 레몬 여기서 추출한 천연 비타민C나 실제 비타민C의 화학 구조는 동일합니다. 즉 비타민C 성분 자체로는 천연이나 합성이나 차이가 없다. 최근에도 이 합성 비타민C가 석유에서 만들어서 그런 이야기로 이제 다단계 영업을 해서 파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우리가 합성 비타민C라고 부르는 것은 거의 다 옥수수 등의 식물성 포도당에서 추출한 것을 말합니다. 가장 많이 알고 계신 고려땡땡 비타민C 있잖아요. 이 대표적인 합성 비타민C 중에 하나입니다. 천연에 비해 고용량을 섭취를 할 때 적합하고요. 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먹기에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물론 이 비타민C 메가도스를 할 때는 정제보다는 순수 가루로 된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비타민C는 빛이나 온도 등의 산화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고용량의 비타민C 메가도스를 할 때는 보시는 것처럼 통에 들어있는, 여기서 가루로 이렇게 퍼먹는 것보다는 안정성 면에서 낱개 포장으로 된 가루 제품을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비타민C 먹을 때 또 하나의 주의점이 있습니다. 이 비타민C는 말 그대로 산성이죠. pH 2.5에서 3 정도를 나타내는데요. 위벽을 자극할 수 있어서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좋지 않을 수도 있고요. 이럴 때는 다른 형태의 비타민C를 고려해 봐야 합니다. 또 먹을 때 이 치아에 자극이 될 수 있어서 가루를 직접 입에다가 털어서 넣기보다는 물이나 주스에서 섞어서 그대로 마시는 게 좋겠습니다. 천연 비타민C와 합성 비타민C는 분명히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연 비타민C의 플라보노이드, 합성 비타민C의 함량과 가격. 사람들은 이 두 가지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착안해서 나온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 잠깐 보시면 일반 비타민C와 더불어 감귤과피나 로즈힙 추출물이 섞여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비타민C 성분에 바이오플라보노이드를 혼합해서 이렇게 만든 제품으로 나온 겁니다. 천연 비타민C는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고 비타민C 자체에 결합되어 있어서 이게 굉장히 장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점을 착안해서 비타민C 합성에다가 식물성 바이오플라보노이드나 로즈힙이나 아세로나 같은 걸 그대로 섞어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같이 넣는다고 해서 천연 비타민처럼 비타민C와 바이오플라보노이드들이 서로 붙어가지고 유기적으로 얽혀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비타민C 자체만으로는 회사마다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마케팅적 요인이 굉장히 필요했던 겁니다. 물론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를 같이 먹으면 분명한 이점은 있습니다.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비타민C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때문인데요. 이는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비타민C만큼 충분히 존재하는 그런 가정하에서 가능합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바이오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의 비율이 4대1 정도, 이럴 때 약 한 30% 이상 생체 이용률이 향상되었다, 이런 결과들도 있었는데요. 근데 제품들 잘 한번 따져보세요.
복합 제품들을 보면 굉장히 비타민C 대비 매우 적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고 가격이 또 저렴하지는 않아요. 차라리 순수 비타민C를 저렴한 가격에 먹고요. 퀘르세틴이나 바이오플라보노이드 같은 단독 성분들이 함량이 훨씬 높잖아요. 그거를 따로 사셔서 같이 먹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천연 비타민C 제품은 가격은 난 좀 상관없어. 하루 나는 500ml 미만의 비타민C만 섭취하고 싶어. 이런 분들과 또 섭취량이 높지 않은 유아아이들, 또 메가도스를 하지 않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합성 비타민C는 하루 500ml 이상을 드시려는 분들, 또 가성비 제품을 고르시는 분들, 적은 알수록 고용량의 비타민C를 먹고 싶은 분들, 그리고 메가도스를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합성 비타민을 드실 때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비타민C와 같이 드시면 좋은 것으로 알려진 퀘르세틴이나 바이오플라보노이드를 같이 섭취하셔라. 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비타민C 6종류 중에 3가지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알아보지 않은 나머지 3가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제발 부탁드려요.